안녕하세요. 오늘은 외로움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혹시 지금 혼자 계신가요? 설거지를 하고 계신가요? 청소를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그냥 가만히 앉아 계신가요? 외롭지 않으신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외로움이라는 감정은 참 이상합니다. 사람들로 북적이는 곳에서도 느껴지고, 가족과 함께 있어도 느껴지고, 심지어 바쁘게 일하는 중에도 문득문득 찾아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외로움은 더 깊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식들은 바쁘고, 친구들은 멀리 살고, 배우자마저 먼저 떠나기도 하고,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외로움이 무겁게 짓눌러옵니다. 나는 왜 이렇게 외로울까? 다른 사람들은 행복해 보이는데 나만 이런가? 이 외로움이 언제까지 갈까? 이런 생각을 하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그렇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외롭습니다. 부처님도 외로우셨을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외로움에 대해 함께 이야기하겠습니다. 외로움을 없애는 방법이 아니라 외로움과 함께 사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외로움을 적으로 여기지 말고 친구로 삼는 법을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물어보고 싶습니다. 왜 우리는 외로울까요? 사람마다 이유가 다를 것입니다. 하지만 공통점이 있습니다. 연결이 끊어졌다는 느낌입니다. 누군가와 연결되어 있다고 느낄 때 우리는 외롭지 않습니다. 가족과 친구와 이웃과 심지어 강아지와도 연결되어 있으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 연결이 끊어졌다고 느낄 때 외로움이 찾아옵니다. 자식이 멀리 이사갔을 때, 친구와 연락이 끊어졌을 때, 배우자가 세상을 떠났을 때 연결이 끊어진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정말 끊어진 걸까요? 아닙니다. 연결은 여전히 있습니다. 단지 형태가 바뀌었을 뿐입니다. 자식이 멀리 있어도 마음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친구와 자주 연락하지 않아도 그 추억은 남아 있습니다. 배우자가 세상을 떠나도 사랑은 가슴에 남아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단지 혼자라고 느낄 뿐입니다. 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칠십 대 후반이었습니다. 배우자는 오 년 전에 돌아가셨고 자식들은 서울과 부산에 살고 있었습니다. 명절에나 한 번씩 보는 정도였습니다. 노인은 혼자 아파트에 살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텅 빈 집이 너무 조용했습니다. 밥을 해먹어도 맛이 없었습니다. 티비를 틀어도 재미가 없었습니다.
외로웠습니다. 너무 외로웠습니다. 어느 날 노인은 결심했습니다. 이렇게 살 수는 없다. 뭔가 해야겠다. 처음에는 경로당에 갔습니다. 하지만 맞지 않았습니다. 사람들끼리 파벌이 있었고 말도 잘 안 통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아침마다 공원을 걸었습니다. 처음에는 혼자 걸었지만 매일 같은 시간에 가다 보니 같은 사람들을 자주 만났습니다. 인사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날씨 좋네요. 짧은 인사였지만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할머니가 말을 걸었습니다. 혹시 절에 다니세요? 아니요, 다니지 않습니다. 한번 가보세요. 저도 혼자 사는데 절에 다니면서 마음이 많이 편해졌어요. 노인은 그 말을 듣고 절에 가봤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절하는 방법도 모르고 염불도 못 외웠습니다. 하지만 계속 다녔습니다. 한 달, 두 달. 점점 익숙해졌습니다. 법회에 참석하고 봉사도 하고 다른 신도들과 이야기도 나눴습니다. 일 년이 지났습니다. 노인의 얼굴이 달라졌습니다. 밝아졌습니다. 웃음이 많아졌습니다. 누가 물었습니다. 요즘 좋아 보이시네요. 무슨 좋은 일 있으세요? 노인이 답했습니다. 네, 좋은 일이 생겼어요. 외로움과 친구가 됐어요. 네. 외로움과 친구요? 네. 예전에는 외로움이 싫었어요. 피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외로움이 찾아와도 괜찮아요. 아, 외로움이 왔구나 하고 받아들여요. 그러면 외로움도 금방 지나가더라고요. 이 노인의 이야기가 오늘 우리가 배울 것입니다. 외로움을 적으로 여기지 말고 친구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외로움과 고독은 다릅니다. 외로움은 원하지 않는데 혼자인 상태입니다. 괴롭습니다. 불안합니다. 누군가와 함께하고 싶은데 혼자라서 힘듭니다. 고독은 스스로 선택한 혼자입니다. 평화롭습니다. 고요합니다. 혼자 있고 싶어서 혼자 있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도 자주 혼자 계셨습니다. 산으로 들어가시고 동굴에서 명상하시고 조용히 사색하셨습니다. 그것은 외로움이 아니라 고독이었습니다. 스스로 선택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외로움을 고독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어떻게요? 받아들이면 됩니다. 나는 지금 혼자다. 그리고 그것은 괜찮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순간 외로움이 고독으로 바뀝니다. 괴로움이 평화로 바뀝니다. 사실 혼자 있는 시간은 선물입니다.
평생 바쁘게 살았는데 이제야 나를 위한 시간이 생긴 것입니다. 젊었을 때는 어땠습니까? 학교 다니고 일하고 결혼하고 자식 키우고 정신없이 살았습니다. 내 시간이 없었습니다. 이제는 시간이 있습니다. 나를 돌아볼 시간, 나를 위한 시간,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시간. 하지만 우리는 이 선물을 제대로 쓰지 못합니다. 티비만 보거나 걱정만 하거나 외로움에 빠져 있습니다. 아깝습니다. 너무 아깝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쓸까요? 몇 가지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평생 나와 함께 살았지만 정작 나를 잘 모릅니다. 나는 무엇을 좋아하는가? 무엇이 나를 행복하게 하는가? 나는 어떤 사람인가? 젊었을 때는 이런 질문을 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이제 할 시간이 생겼습니다. 혼자 앉아서 나를 돌아보세요. 과거를 떠올려 보세요. 어렸을 때 좋아했던 것, 젊었을 때 꿈꿨던 것, 하고 싶었지만 못했던 것. 일기를 써보는 것도 좋습니다. 매일 몇 줄이라도 적어보세요. 오늘 무엇을 했는지, 무엇을 느꼈는지, 무엇이 감사했는지. 일기를 쓰다 보면 나를 알게 됩니다. 나와 대화하게 됩니다. 나와 친구가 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이야말로 자신의 주인이다. 나를 알고 나를 사랑하고 나와 친해지세요. 그러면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습니다. 평생 하고 싶었지만 못했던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림 그리기, 악기 배우기, 글쓰기, 등산, 여행, 봉사활동. 이제 너무 늙었어. 지금 뭐하러? 이런 생각하지 마세요. 늦은 것이 없습니다. 지금이 가장 빠릅니다. 팔십 세에 그림을 시작한 할머니가 유명한 화가가 되었습니다. 칠십 세에 컴퓨터를 배운 할아버지가 유튜버가 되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마음입니다. 하고 싶은 것을 하세요. 배우고 싶은 것을 배우세요. 도전하고 싶은 것에 도전하세요. 그러면 하루하루가 신납니다. 외로울 틈이 없습니다. 혼자 사는 사람에게 가장 위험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무질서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이 제멋대로, 밥 먹는 시간도 제멋대로, 자는 시간도 제멋대로. 이렇게 살면 무너집니다. 작은 루틴을 만드세요. 규칙적인 생활을 하세요. 아침 칠 시에 일어나기, 세수하고 아침 기도하기, 간단한 체조하기, 아침 먹기, 산책하기. 저녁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녁 먹고 설거지하고 티비 조금 보고 구 시에 염불하고 십 시에 자기. 루틴이 있으면 하루에 리듬이 생깁니다. 삶의 질서가 생깁니다. 마음이 안정됩니다.
부처님께서도 규칙적인 생활을 하셨습니다. 새벽에 일어나 명상하시고 탁발하시고 설법하시고 저녁에 또 명상하셨습니다. 작은 루틴이 큰 힘이 됩니다. 혼자 살면 사람을 만날 기회가 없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기회는 있습니다. 나가야 합니다. 절에 다니세요. 일주일에 한 번만이라도 다니세요. 법회에 참석하고 다른 신도들과 인사하고 차 한잔 마시며 이야기 나누세요. 봉사활동을 하세요. 절에서 청소하거나 공양 준비를 돕거나 꽃 꽂는 일을 하세요. 함께 일하면 자연스럽게 친해집니다. 복지관이나 경로당에 가보는 것도 좋습니다. 맞는 곳이 있을 수 있습니다. 취미 활동을 하세요. 서예반, 노래교실, 댄스교실. 무엇이든 좋습니다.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많아서 새로운 친구를 사귀기 어렵지 않나요? 천만에요. 나이가 들수록 친구 사귀기가 쉬워집니다. 계산이 없어지고 순수해지고 진심이 통하기 때문입니다. 용기를 내세요. 먼저 인사하세요. 먼저 말을 걸어보세요. 안녕하세요. 날씨 좋네요. 어디서 오셨어요? 이 한마디가 새로운 인연의 시작입니다. 부처님도 자주 혼자 계셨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다니시다가도 가끔 산으로 들어가셨습니다. 동굴에서 혼자 명상하셨습니다. 며칠씩 말없이 고요히 앉아 계셨습니다. 어느 날 제자 아난다가 물었습니다. 부처님, 혼자 계시면 외롭지 않으십니까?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며 답하셨습니다. 아난다여, 나는 외롭지 않다. 오히려 혼자 있을 때 가장 평화롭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혼자 있을 때 나는 진정한 나를 만난다. 나 자신과 함께 있다. 그보다 좋은 친구가 어디 있겠느냐? 부처님께서는 혼자 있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즐기셨습니다. 혼자 있을 때 깊이 생각하시고 깊이 명상하시고 깊은 지혜를 얻으셨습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시간을 선물로 받으세요. 그래도 외로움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갑자기 물밀듯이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저녁에 혼자 밥을 먹다가 명절에 자식들이 돌아간 후 배우자가 앉아있던 빈 의자를 볼 때 가슴이 먹먹해지고 눈물이 나고 혼자라는 사실이 너무 슬퍼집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그 감정을 인정하세요. 나는 지금 외롭다. 슬프다. 그리고 그것은 괜찮다. 외로움을 느끼는 것은 잘못이 아닙니다. 약한 것도 아닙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당연한 것입니다.
울고 싶으면 우세요. 참지 마세요. 눈물은 마음을 씻어줍니다. 그 다음 천천히 호흡하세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세요. 열 번만 해도 마음이 진정됩니다. 나무 관세음보살을 외우세요. 백팔 번을 외우세요. 외우는 동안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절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백팔 배를 하세요. 몸을 움직이면 마음도 따라 움직입니다. 산책을 나가세요. 공원을 걷거나 동네를 한 바퀴 도세요. 움직이면 기분이 나아집니다. 누군가에게 전화하세요. 자식이든 친구든 누구든. 오늘 외로워서 전화했어. 솔직하게 말하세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외로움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파도처럼 왔다가 갑니다. 조금만 기다리면 잦아듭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자식 때문에 외로워합니다. 자식들이 전화도 안 한다. 명절에만 온다. 바쁘다고 안 본다. 서운합니다. 섭섭합니다. 하지만 이해해야 합니다. 자식들도 바쁩니다. 일하고 애들 키우고 시간이 없습니다. 나쁜 마음이 있어서 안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것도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자식은 자식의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부모 곁에만 있을 수 없습니다. 부모는 자식을 키워서 날려보내는 것입니다. 독립시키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공한 부모입니다. 자식에게 기대하지 마세요. 자주 와줬으면, 전화해줬으면. 이런 기대를 내려놓으세요. 한 달에 한 번 와도 감사하고 석 달에 한 번 와도 감사하세요. 전화 한 통이라도 오면 고마워하세요. 그리고 자식 말고 나를 위해 사세요. 내 인생을 사세요. 자식은 내 인생의 전부가 아닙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식도 언젠가 떠난다. 집착하지 마라. 자식을 사랑하되 집착하지 마세요. 그러면 외로움이 줄어듭니다. 혼자 사는 분들께 반려동물을 권합니다. 강아지나 고양이를 키우면 외로움이 많이 줄어듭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반겨주는 강아지가 있습니다. 밥을 주고 산책시키고 쓰다듬어주고 돌볼 대상이 생깁니다. 강아지는 말은 못하지만 눈빛으로 사랑을 표현합니다. 곁에 있어주기만 해도 위로가 됩니다. 나이가 많아서 키우기 힘들지 않을까요? 처음에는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응하면 괜찮습니다. 오히려 규칙적인 생활을 하게 됩니다. 산책도 하게 되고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강아지 덕분에 사람들과 이야기할 기회가 생깁니다. 산책하다가 다른 견주들을 만나고 강아지가 귀엽네요 하며 대화가 시작됩니다.
물론 책임이 따릅니다. 끝까지 돌봐야 합니다. 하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반려동물이 부담스럽다면 화초를 키우는 것도 좋습니다. 아침에 물 주고 햇빛 쬐어주고 생명을 돌보는 것은 삶의 의미를 줍니다. 외로움을 없애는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남을 돕는 것입니다. 나만 생각하면 외롭습니다. 남을 생각하면 외롭지 않습니다. 봉사활동을 하세요. 절에서 청소하고 공양 준비하고 꽃 꽂는 일을 하세요. 복지관에서 봉사하세요. 더 어려운 어르신들을 돕고 도시락 배달하고 말벗이 되어주세요. 나도 힘든데 무슨 봉사를. 아닙니다. 봉사는 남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것입니다. 봉사하면 내가 더 행복해집니다. 남을 돕는 동안 내 문제는 잊힙니다. 외로움도 잊힙니다. 그리고 의미를 느낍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구나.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남을 도우면 나도 복을 받는다. 봉사는 베푸는 것이 아니라 받는 것입니다. 외로움을 벗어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명상과 기도도 큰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십 분이라도 조용히 앉아서 명상하세요. 호흡에 집중하고 생각을 내려놓고 그냥 있으세요. 처음에는 잡념이 많습니다. 온갖 생각이 떠오릅니다. 괜찮습니다. 그냥 지나가게 두세요. 매일 하다 보면 점점 고요해집니다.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외로움도 작아집니다. 기도도 하세요. 아침 저녁으로 부처님께 기도하세요. 나무 관세음보살, 저를 외로움에서 구해주소서. 평안하게 해주소서. 진심으로 간절히 기도하면 마음이 달라집니다. 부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느낌이 듭니다. 혼자가 아닙니다. 부처님께서 항상 곁에 계십니다. 외로움에 빠진 사람은 감사를 잊습니다. 없는 것만 보고 잃은 것만 생각합니다. 감사일기를 써보세요. 매일 저녁 자기 전에 오늘 감사한 것 세 가지를 적으세요. 오늘 날씨가 좋았다. 감사합니다. 밥을 맛있게 먹었다. 감사합니다. 이웃이 인사해줬다. 감사합니다. 아주 작은 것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감사일기를 쓰다 보면 삶이 달라 보입니다. 있는 것이 보이고 받은 것이 보이고 감사한 것이 보입니다. 그러면 외로움이 줄어듭니다. 감사와 외로움은 함께 있을 수 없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과거에 삽니다. 옛날에는 좋았는데, 그때는 행복했는데, 배우자가 있을 때는. 과거를 그리워하는 것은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과거에 사로잡히면 현재를 잃습니다.
과거는 이미 끝났습니다. 돌아갈 수 없습니다. 놓아주세요. 좋은 추억은 마음에 간직하되 집착하지 마세요. 그때도 좋았고 지금도 괜찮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를 쫓지 말고 미래를 바라지 마라. 오직 지금을 살아라. 지금 이 순간이 인생입니다. 지금을 사세요. 나이가 들면 죽음에 대해 생각하게 됩니다. 친구들이 하나둘 세상을 떠나고 건강이 나빠지고 나도 이제 죽음이 두렵습니다. 그 두려움이 외로움을 더 깊게 만듭니다. 하지만 죽음은 피할 수 없습니다. 태어난 것은 반드시 죽습니다. 부처님도 돌아가셨습니다. 죽음을 받아들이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죽음을 명상하라. 죽음을 생각하면 삶이 소중해진다. 언젠가 죽을 것을 알면 오늘이 소중해집니다. 하루하루가 선물이 됩니다. 죽음을 준비하세요. 후회 없이 사세요. 집착을 내려놓으세요. 공덕을 쌓으세요. 그러면 죽음도 두렵지 않습니다. 평안히 갈 수 있습니다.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외로움을 없앨 수는 없습니다. 외로움은 인간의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하지만 외로움과 친구가 될 수는 있습니다. 외로움이 찾아오면 인정하세요. 외로움아, 왔구나. 환영해. 외로움과 싸우지 마세요. 받아들이세요. 그러면 외로움은 적이 아니라 친구가 됩니다. 외로움은 나에게 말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잘 써라. 나를 알아가라. 의미 있는 일을 하라. 외로움은 선생님입니다. 외로움 덕분에 나를 돌아보고 깊이 생각하고 성장합니다. 부처님께서도 외로움 덕분에 깨달음을 얻으셨습니다. 혼자 보리수나무 아래 앉아 명상하시면서 깨달음을 얻으셨습니다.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외로움을 친구로 삼으세요. 이제 함께 다짐하겠습니다. 나는 외로움을 받아들입니다. 외로움이 찾아와도 괜찮습니다. 외로움은 내 친구입니다. 나는 혼자 있는 시간을 선물로 받습니다. 나를 알아가고 나와 친해지겠습니다. 하고 싶었던 것을 하겠습니다. 배우고 도전하고 즐기겠습니다. 규칙적인 생활을 하겠습니다. 건강을 챙기고 마음을 다스리겠습니다. 새로운 관계를 만들겠습니다. 절에 다니고 봉사하고 사람들을 만나겠습니다. 자식에게 기대하지 않겠습니다. 내 인생을 살겠습니다. 과거를 놓아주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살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작은 것에도 감사하고 있는 것에 감사하겠습니다. 명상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부처님과 함께하겠습니다. 혼자지만 혼자가 아닙니다. 부처님께서 함께하시고 모든 중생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나는 외로움을 친구로 삼습니다. 평안하게 살겠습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아미타불. 감사합니다. 오늘 외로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외로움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누구나 외롭습니다. 중요한 것은 외로움을 어떻게 대하느냐입니다. 외로움과 싸우지 마세요. 외로움을 받아들이세요. 외로움을 친구로 삼으세요. 혼자 있는 시간은 선물입니다. 그 시간을 잘 쓰세요. 나를 알아가고 하고 싶은 것을 하고 의미 있는 일을 하고 감사하며 사세요. 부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모두 외로움에서 벗어나 평안하고 행복하기를 부처님께서 축복하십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아미타불. 감사합니다.